안녕하세요. 저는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플리마켓이 한 달에 한 번 일요일에 멀- 열리는 게 있거든요. 하코자키 쪽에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계속 장마였다가 오늘 근데 뭐 이따가도 비가 오기는 하는데 지금 날씨가 좀 좋아가지고 아침 일곱 시부터 두 시까지만 연대요. 너무너무 가보고 싶었고 비 와가지고 혹시 안 열까봐 걱정했는데 비가 와도 안 와도 한다고 합니다. 요거 뿌리면 시원해지는 유브이 선스프레이. 작년에 산 거 작년에 별로 안 써가지고 남아있어서 써요. 어저께 에어컨에서 진짜 짜증나게 무슨 소리가 계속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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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그거 신경 쓰다가 되게 늦게 잤는데 다행히 소풍 가는 어린이처럼 일찍 깨가지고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 친구들 왔다 간 후로 처음 버리는 종이 쓰레기. 진짜 거의 다 쇼핑백이에요. 대박임. 생각보다 엄청 규모가 어디부터 봐야 되지? 음, 오백 엔. これお願いします。はい。あー、選んでもいいですか？
あ、いいですよ。はい。もう好きなの。
これ、これで。
それでいいですね。あ、
ハートのおやつ？ 아니, 에? 심지어 아직 아홉 시 반이 안 돼서 문도 안 열었어. 심지어 입장료도 있어. 음? 이러면 다른 꽃들 안 궁금해지죠.
빌리스? 와. 음? 아니, 이거 오백 엔? 내 거. 두 세트밖에 없나? 옛날 햄버거 세트. 와, 슬리퍼네. 우와. 우와. 와, 날씨 좋다. 우와. 음. 오 년.
<laughs> 좀 전에 저 멍멍이랑 인사했는데 거의 막 펄쩍펄쩍 날아다니네. 사람이 더 많아, 점점 많아진다. 이제 마지막 이쪽만 돌면 끝이에요. <laughs> 쇼핑 끝. 주문하고 줄 서고.
輪っかのほら、あのドーナツとか、きなこドーナツとか、あんドーナツとか。
응?
쇼핑 잘 하고 왔습니다. 화장 지우기 전에 어떤 예쁜 애들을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옆에 선풍기가 있지만 더워서 끌 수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진짜 예쁜 거 많았고 뭐랄까 좀 제가 가본 구제, 그러니까 옷이 메인이라기보다는 그런 소품류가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옷은 제가 잘 안 보기도 했고, 그다음에 보통은 판매하시는 분들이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있었고 엄마 또래나 할아버지 또래나 좀 그쯤 젊은 팀이 엄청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총도 팔고 칼도 팔고 자, 뭐 오토바이, 스쿠터 별거 별거를 다 파는데 제 마음에 드는 건 결국 다 거기서 거기기는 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산 거는 코카콜라랑 디즈니랑 콜라보한 빅토리 머그. 이야, 헤행. 이거 얼마였지? 오백 엔이었던 것 같아. 더러워서 씻어야 돼요. 너무 귀엽다. 지금 입은 한 개인데 컵은 스무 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진짜 귀여워. 아니야, 안 씻었으니까. 사실 상자도 더러워요. 안 받고 싶긴 했어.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얘는 친구 선물인데 토끼 오르골이 들어있어요. 근데 <laughs> 오르골 소리 나냐 그랬더니 엄청 오래된 거여가지고 랜덤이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소리 나는지만 확인해보고. 귀여워. 아! 미안하다 친구야. 그냥 귀여운 토끼다 야. 아! 아씨. 오르골이었던 것. 아, 소리 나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 소리 나길 바랬는데 너무 아쉽다. 그 다음은 세상에 이것도 컵이고요. 저는 식기류만 보러 다니더라고요, 보니까. 쇼와 레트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긴 해요. 이런 게 있었는데 고블릿 잔인데 얘는 도널드고 미키도 있기는 했거든요. 근데 아씨 벌레가 들어있어 안에. 근데 여기가 너무 귀여워. 미쳤어. 그래서 얘도 한번 씻은 다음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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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마지막 아니구나. 그 다음이 이건가? 아, 이거다. 제일 먼저 산 거 이거다. 찻잔이에요. 이천팔백 엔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세이엔데 아게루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천엔? 구다사이 이러고 사왔어요. 그리고 너무 바로 사버려가지고 혹시라도 더 마음에 드는 게 뒤에 나오면 어떡하지? 더 싸고 마음에 드는 거? 이랬는데 없었습니다. 제가 산 게 제 눈엔 제일 예뻐 보였어요.
<laughs> 이거랑 그다음에 이게 진짜 마지막. 두 세트 있어서 두 개 다 샀고 하나는 제 거, 하나는 선물할 거. 너무 예뻐서 진짜 기절할 뻔했습니다. 에스프레소 잔인데 도쿄 디즈니 이십 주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세요. 또 씻어야지. 다 씻어야겠다. 이렇게가 끝입니다. 그리고 빵 먹다 남은 것까지. 너무 유익한 쇼핑이었다. 너무 재밌어서 한 반년 뒤에 또 가고 싶을 수도? 전 너무 좋았어요. 빈티지 레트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고 좀 요즘 감성의 엠지스러운 좀 뉴진스 감성 이런 건 없어요. 거기에. 좀 가로수길 감성은 없고 뭐예요 모르겠어요. 뭐 그렇습니다. 즐거웠다. 야호. 이제 진짜 돈을 아끼겠습니다. 이번 달. 돈을 너무 많이 썼어. 이제 진짜 이번 달 아끼겠습니다. 끝!